얘도 음, 꽃이기도 해야 되는데, 둘도 템도 갖고 있어. 총 한번 쏴봐. 빵이야. 안 먹히네. 미라클 펀치. 하. 그래도 템보다는 일단 꽃이든 게 좋겠지? 아, 걸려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걸리면 어수 없지. 포르네우스 음, 음, 음. 뺀다. 아이카와らず 스게이 카다나 조카. 여긴 또잠 겼고, 아, 여긴 또 어디로 가야 돼? 이건 열수있 지? 주인공이 이쁘다구요. 좋아, 꺼버려. 로다 죽었다. 아, <laughs> 이런. 아왜 안 나갔어? 오, 아 잡힘 486엔. 야동요 목숨값이 너무 싼거 아니야? <laughs> 너무 싸잖아 이거. 아, 줄게. 그래? <laughs> 아니 너무 싸게 해주는걸? 오. <laughs> 어. 와, 안 살려준거야? 호. 엑스트브 윈도우. 뭐고뭐고니 대 종료네. 결이 너무 많네 여기 유스케 한번 쓸까? 얘가 빈결 무효죠? 음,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밑에 길을 뚫어야 되나?

얘가 죽어버릴 것 같은데, 에이 모르겠다. 살면 뭐 꼬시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너무 쎄다. 줘지줄수있지 토지, 토지, 터지수지지 아이 토지, 토지, 토니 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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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스라 여시. 이거 뭐 누구를 데리고 와도 마찬가지잖아. <laughs> 소용이 없어. 그러면 좀더 쓸모가 있는 안을 데려가지고 차라리 이기나지. <laughs> 내가 절로 가야 되는데, 문 누가 닫았어? 이거 누르면 문이 다 닫히나? 이게 뚫려 있어야 내가 여기로 이렇게 쥐구멍을 통해서 가지 말이야. 아히네 <laughs> 얘는 문을 못 연단 말이에요 꼭 이렇게까지 해야 했냐 이렇게 뺑뺑이를 시켜야만 했냐

바로 가면 되나? 저 밑에가 엄청 신경 쓰이지만 안 갈래요. 꼭저 하나씩은 가기 어렵게 만들어 놨네. 음. 엄 음, 저기, 응? 음? 뭐지? 나왜 되돌아왔지? 왜왜 여기로 온 거지? <laughs> 뭐지? 돌아온 게 맞는 건가? 아니, 길이 여기잖아요. 맞죠? 다 자가고 있는 거지. <laughs> 왜또 여기로 돌아온 거지? 아, 잠겨 있던 거구나. アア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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ア 음왜 배턴 터치가 왜안 되지? <놀람> 터치해야 되는데 아이템 터치가 안 되네. 음, 얘한테 묻는 게 아닌가? 또 고급 레스토랑을 가야 하는 모양이다. 그게 어느 쪽이지? 어, 레스토랑이 어디였지? 안쪽 레스토랑 저기, 저기였나? 저게... 아니고 1층이었나? 달려 달려! 아니, 여기군 여기서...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나? 얘인가? 갑판으로 향해라. 측면 갑판도 어디오지? 얘가 바로 측면 갑판이었다. 객실 통로인데? 측면 갑판, 측면 갑판, 측면 갑판. 네, 김세호님 자꾸 스포일러 하려고 하는데 하지 마세요 좀 스포 좀 하자면이 아니지 하면 안 되지 응? 측면 갑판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네. 일단, 세이프룸 가서 좀 볼까? 네, 뭐좀막 설명하려고 하지 마세요. 궁금하지 않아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으아, 아으 어디야? 으아, 어? 저기로 아야되나 이왜 이렇게 꼬였어 이거? 안전나. 까 여기서 측면 카판을 찾아보도록 하자. 면 카판 여기 군 오시 도착. 아까 그안 들어간다던 기인가아 아, 네 <목소리> 번개. 입다미 암리타 샤워. 드롭사이 필요 없어요. 야, 좋다, 좋아. 겁나겠지 이거 아니야? 그럼 어디에? 어디로 가? 다른 길이, 안 보이 는데 여긴 또 가기 싫 은데 밖 에서 뭔가 길이 있지않 을까？없 나？더 기싫

어디로 가야 하는가? 아, 객실로 가는 길을 찾아라. 어디야? 이제부터는 아예 모르겠는걸? 던전을 돌라는 건가? 저 어, 길이 뭔가 보어모 길이 뭔가 보니긴 하는데 이거하고아 e 네 t h 監督だ。連絡。うん。勘だ。うん。あれが例の I. T. 社長か。私。行ってくる。ええ、じ一人で。お前、とんがいたのか。<laughs> みんなで行くと警戒されるし。 それに、IT 社長とか、私の出番っぽいし任 <noise> せてみるうん、クリカジェ。されたまるで初めての使いだな。タフなミッションになりそうだ。なこと言う余裕があるんだし。いけんじゃね危なくなったら、大声、出すんだよ。 だよ。お、お邪魔しますします。すますますその格好、っていうかなんで窓から？だだって鍵かけて出てこないんじゃ窓しかなくね。あ、でも気持ちはわかる。自分の部屋最強だよな。お女の子？確か I T の人だよね。話し合いそうな空気あるな。 そもそも君は誰。うん。そのマシンは君の。あの、太郎、感謝。気になる。自作した。こりゃすごい。モバイル機種でここまでやるとは。ベンチマークとかやばい数字出るよ、これ。まあ、普段は手強いとこクラックする時のサブプロセッサーにしてるやつだけど。 フラックサイバー攻撃という意味で言ってるのか <laughs> メジエドって知ってかそれはもちろん聞いて驚くないや驚けやるなや私がメジエド本人だ偽物を退治したのは私だえ？信じてないなほらこれが証拠 これあん時のプロジェクトサーバーの全部特定したのか私の腕が欲しければ紹介状を送れ。<laughs> なんてこった我々の用意したサイトがこんな子供に潰されたとはえじゃ社長さんが用意そうだよ。だがどうして潰したんだ だって私は怪盗、うん、単純にメジエドの名が勝手に使われて許せなかっただけだなんで怪盗団にメジエドを仕向けた <laughs> メジエドを選んだことに大した理由はない流し上げし都合は良かっただけさ怪盗団は特命の相手は狙えないって分かっていたからねそんな理由 クリスティが始めたいことはずが本当に潰されて、私も明智くんもあの時ばかりは驚いたよ。まあ、もともと畳む予定だったから、計画に大きな破綻は起きなかったけどね。おかげで怪盗団はぬか。喜びとも知らずにひと時の絶頂を堪能したんじゃないかな。ネットなんて悪用してなんぼだろ。いや悪用なんて言葉自体当てはまらない。 法律が想定もしてないイノベーションこそネット活用の本質であり、大組みお前 <laughs> てか、君もメジエドならわかると思うけどさジョどもが踊らされんの見るのはぶっちゃけ楽しくねえサンリューだなん ギルも三流だが人としても三流以下のにおいがプンプンするぜ一緒にすんなよ私はな世直しするんだ急にくだらないことを言い出したなまさかサイトを潰したのも世直しかそうだ何たって怪盗団だからななんだと弱いやついたぶってイノベーションとかさすが三流様は言うことが違うな やっぱ根っこの指導からバンしなきゃダメだな紹介状渡、渡してもらうぞ誰が渡すかま、まずはパソコン勝負なあ、ネゴと言うなガキこの手で楽にしてやるみ、みんなー結局こうなるのねま、あ、持ってることさえ確かめちまえば 우린 강도단이잖아. 결국, 이거, 뭐. 우리도. 우이도우리강도단이잖아 결국 이 뭐... 쪽이무리 오이씨... <laughs> 맞췄네? 허어 <laughs> 차지! <웃음> 약점이 있어! <laughs> 쏘리 약점이다! 그렇다면 바로 바톤 터치로... 육창을날려버리자 무지 아프게 들어갈 거다. 이해 예. 어디 튼튼해. 반피도안 까였어. 아, 나 힐이면 되겠지? 이러면 내가 더 편해져 아야 좋지 또배톤아 바톤터치를 또할수 있으니까 나는 좋지 랜덤아이죠 0점을 <laughs> 찌르고 음 차지가 안 걸렸는데 그 차지 그리고 힐오야 오이 이 오휠 좋다. 울트라 차지가 더 좋지만 이것도 나쁘진 않지. 다음에 하루면 히트라이저 걸고.